여기는 신촌역입니다. 버스 여행을 하려고 저는 나와 있습니다. 어디 목적지를 정해놓진 않았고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을 때 처음오는 버스를 타고 열정거장 간 다음에 거기를 좀 구경하고 하는 거를 반복을 해볼게요. 목적지 없는 여행도 재밌을 것 같아요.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 하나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열한 시 사십삼 분이에요. 버스 한번 타고 이동해서 거기서 밥을 먹도록 할게요. 어디를 도착할지 모르겠는데 저쪽에 버스 정류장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신촌 오거리 현대백화점 정류장 있네. 육백이 번 버스. 저 버스를 타보도록 할게요. 딱 기다리고 있네. 여기서 열정거장? 어떤 정류장이 있을지 모르겠다. 안녕하세요.
환승입니다.
신촌 오거리에서 탔으니까
육백
신촌역에 내렸습니다. 일단은 아침밥을 먹어야 되니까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죠. 여기 횡단보도 건너서 저 왼쪽이 좀 번화 같으니까 왼쪽으로 건너서 뭘 먹을지는 모르겠어요. 뭘 먹을지 모르겠고 가서 걷다가 괜찮은 데 있으면 하나 들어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스페셜한 걸 먹고 싶긴 한데. 영계수산, 토마토 김밥, 좀 유명한 저 뭐야, 뭔가 여기 식당이 딱 와닿는데. 일본식 수제 튀김 덮밥. 여긴 어디야? 신야텐야. 여기 한번 먹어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분이세요?
네. 뭘 먹지? 가볍게 이거 먹읍시다. 제일 처음에 있는 거.
결제가 시작되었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즉석 가서 먹읍시다. 이게 이카 텐동, 오징어 텐동. 근데 이 골목은 어딘지 모르겠는데 좀만 걸어 다녀 보고 좀 구경하고 다시 돌아가 보자. 여기가 시장인가 보다. 어, 여기는 분식집 사람들 많이 있네.
여기가 등촌역 옆에 있는 시장이더라고요. 요즘 생선에 이렇게 가격표 이렇게 붙여놓구나. 시장이 엄청 커요. 여기 쭉 가면 시장이 저기 끝에까지 있는데, 어, 생선 구경. 생선은 구경하면 신기해. 내 친구들. 이름 모를 시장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 이름이 뭐야? 시장 이름이? 시장 이름 발견. 이름이 저기 위에 달려있는데? 목동 깨비시장이었구나. 좀 약간 목적지가 없으니까 너무 여유롭네. 등촌역 주변을 구경했고요. 저쪽 앞에 버스 정류장이 보이는데 저기 가서 아무 버스 타고 또 열정거장 간 다음에 내려서 구경하도록 할게요. 등촌 칼국수 할 때 여기가 등촌, 그 등촌인가? 자, 도착했습니다. 다음에 오는 버스를 탈게요. 뭐가 올지 모르겠지만 초록색 버스가 온다.
잠시 후 도착 버스는 육천칠백십육 번.
뭔가 마을버스 느낌인데 초록버스는 좀 덜 이동하지 않나? 육천칠백십육 번 버스를 탔는데 열정거장이면 등교동? 등교동 삼거리에서 내리거든요. 신촌역이네요. 이제 신촌역에서 여기로 왔는데 다시 신촌역을 가게 생겼네. 음, 아, 그냥 바로 다음 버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서 어, 빅버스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종로 일 가네요. 거기 도착해서 좀 구경을 하고 뭐 음료수 좀 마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버스 타면 고만고만하게 돌아다니는 것 같아. 종로 일 가 도착했습니다. 건너가서 어, 조금 구경을 한 바퀴 돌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던가 할게요. 여기는 확실히 직장인들 거리구만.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으려나? 좀 걸어가 볼게요. 여기 타이거 슈가, 여기도 카페가 하나 있고, 이쪽에 스타벅스인 줄 알았네. 카페 보니또? 그냥 이렇게 건물들이 쭉 있네. 그랑서울이네요. 그랑서울. 확실히 직장인들이 많어. 저쪽에 약간 큰 번화가가 있는데 절로 한번 가보자. 좀 걸어오니까 좀 번화가인데?
완전 골목 가게. 여기는 부적도 이런 거 파네. 이 길이 그 길인가 봐. 약간 부적도 팔고 그런 절 관련 제품들을 좀 파는 것 같아요. 어, 뭐야 여기. 여기 뭐지? 전혀 예상치 않게 왔는데 전혀 예상치 않게 사찰이 있는 곳으로 왔어요. 조계사입니다. 바로 서울 중심부에 이런 절이 있네? 뭐가 있는지 좀 살짝 보죠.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아, 여기서 템플스테이를 좀 하나 본데요? 뭔가 템플스테이라는 문구도 있고 한창 공사 중인 것 같기도 하고. 음, 서울 한복판에 이런 곳이 있을 줄이야. 뭔가 소원을 빌어서 종이를 드리면 저걸 위에 달아주시나 보다. 어쩌다 조계사까지 왔는지 모르겠지만 좋은 구경하고 갑니다. 어, 좀 건너가서 다른 데를 한번 살짝 봐보죠. 여기 바로 앞에 안국빌딩이 크게 있네. 덕성여대. 어, 저기 덕성여대야? 저 건물 뭐지? 저쪽 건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색깔이 아주 예쁘게 생겨가지고 여기는 어딘지 모를 삼거리입니다. 건물 색깔이 아주 예쁘게 생겨가지고 한번 구경하고 싶어. 여긴 뭐지?